그리고 그래서 일단 다시 한번 큰 게 이제 관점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저점이 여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ABC가 이걸로 완성이 된 게 맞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도 이렇게 해서 ABC가 나온 게 아닌가 라고 말씀드렸는데 ABC가 다 이제 완성이 됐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게 봤었을 때 단기간 뭐 반등 하락 반등 하락은 있겠지만 그래도 제가 봤었을 때 피보나치 0.5 구간까지는 무난히 빠지겠죠. 0.5 구간까지는. 근데 0.5 구간까지 빠진다고 하더라도 이 A, 이 B 파동의 크기가 꽤 엄청 컸었어요. 그러니까 이 B 파동이라는 건 A 상승에 대한 조정이거든요. 그럼 요만큼 올른 거에 대한 조정이 요만큼이면 이제 ABC가 완성돼서 이렇게 크게 올랐으면 조정을 더 크게 가야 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B 파동의 조정보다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러려면 지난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최소한 크기가 같으려면 0.5 구간 아래로 빠져야 돼요. 그러면 다음 유력한 구간이 382 구간이 되겠죠. 그래서 길게 보면 반등 하락 반등 하락을 지속하겠지만 이 382 구간, 이 구간까지는 빠지지 않을까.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빠져도 이런 식으로 빠져서 결국엔 382 구간을 터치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길 올라가더라도 여기를 찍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이거를 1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시간이 필요하더라도 쭉 빠지는 걸 1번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데 만약에 그래서 올라오면 숏 관점으로 볼 거예요. 지금 단기간 저는 지금 롱 포지션에 들어가 있지만 올라오면 숏 관점을 볼 겁니다. 그런데 혹시나 정말로 정말로 저점이 여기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제 저점이 여기죠. 근데 이게 파동이 절단이 됐고, 그래서 사실 여기를 저점으로 엘리엇 파동상 카운트하는 게 맞다라고 하면 상승 1파가 이제 나온 거죠. 그러면 조정 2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3파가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지금 618 구간 터치를 거의 했는데 여기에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전 반등 왔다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반등 왔다 빠지는 게 아니고 반등 왔다가 전고를 넘긴다 라고 하면 불장 시나리오도 한번 생각은 해봐야 돼요. 불장 시나리오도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일단 상승 1파 ABC가 완성됐는데 또 올라간다라고 하면 둘 중에 하나거든요. 하나는 불장 시나리오, 또 하나는 여기가 ABCDE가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A, B, C, D, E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랬었을 때 그러면 이 추세 라인 지저분한 거 지울게요. 이 추세 라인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랬었을 때 A 고점, C 고점 이었었을 때 이 형성되는 고점 있죠.
이 고점을 넘어선다? 이 고점 넘어선다라고 하면, 그래서 한 뭐 47,000, 6,000 이렇게 간다라고 하면 불장 시나리오가 가장 우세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아닌 거고 1, 2, 3, 4, 5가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근데 그렇지 못한다라고 하면 여전히 ABCDE 했다가 웨지 모양 받고 떨어지는, 그래서 나락을 가는 그런 시나리오가 공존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만약에 가장 쉽게 매매할 수 있는 시나리오는 그냥 여기서 그냥 불반등이 V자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봐도 불장이야. 누가 봐도 펌핑이라서 많이 올라갈 거거든요. 뭐 단순히 5만을 깨는 정도가 아니고 1파 크기가 이 정도면 3파가 보통은 더 크죠. 그러면 1대1만 잡아도, 최소한 1대1만 잡아도 5만 1000까지는 갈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또 임펄스로 끝나겠죠. 보통 618까지는 많이 가니까 한 5만 8천까지는 갈 거고, 조정받고 5파동이 또 올라오면 6만대 갈 거거든요. 이러면 뭐 해피한 거죠. alt들도 다 난리 날 거고 비트도 난리 날 거고. 근데 이게 해피한데 일단 뭐 이거는 가능성 중에 하나이고 가장 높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봤었을 때에는 좀 더 말씀드렸지만 굳이 저점이 여긴데도 이걸 무시하고 애써 무시하고 희망회로를 돌려가면서 난 저점이 이거라고 생각해 라고 하면서 여기서부터 파동을 분석할 필요는 없고, 그냥 문화 있는 그대로 자연 그대로 ABC가 완성됐고, 그래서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38 부분까지는 조정이 나왔다가 그래서 올라가고 그러다 다시 떨어져서 연말에 떨어지는 시나리오 갈 게 아직은 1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이 첫 번째 시나리오가 깨지려면 여기서부터 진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러면 전고를 넘길 가능성이 열리죠. 그렇지 않고 여기를 넘기긴 했었으나 여기를 넘기긴 했었으나 여기를 넘기긴 했었으나 이 트렌드 라인을 벗어나지 못하고 맞고 떨어지면 그러면 이게 라이징 웨지죠. 그러면 많이 쏟는 패턴이에요. 많이 쏟는. 그래서 이렇게 시나리오 가지고 매매를 할 계획이고, 여러분들도 이 시나리오를 참고하셔서 자기 분석이랑 비교해가면서 하면 좋겠습니다.